오늘은 그 행복한정리 찾아오는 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 앞쪽에 그 아파트 보이는 쪽이 왜관 시내 방향입니다. 왜관 시내 쪽에서 쭉 직진하시면은 왜관 톨게이트 들어가는 직전에 그 신호등이 있습니다. 그 신호등에서 좌회전해서 쭉 직진해 들어오시면은 그 다리가 나오고, 다리를 건너면은 여기 웰스토리가 나옵니다. 그 다리를 건너지 마시고 저 다리 앞에서 바로 좌회전을 하셔갖고 쭉 직진으로 240m 정도 들어오시면은 이 앞에 공장들이 있습니다. 공장들이 있는데 이거 뭐 대동 ENG, 예, 이 건물이 있습니다. 있고 여기에서 좌회전 해갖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몽골 텐트도 있고, 저 몽골 텐트 바로 뒤쪽에는 하우스가 있고, 마당에 하우스가 있고, 그 뒤에 바로 공장이 제 공장입니다. 요 앞에는 텐트 있는 데는 다른 사람 공장입니다. 그리고 그 저 앞길이 충원탑 밑에 저 큰 도로 그대로 왜관에서 직진하면은 저 큰 도로는 톨게이트 IC를 지나서 지천 대구 방향으로 직진하는 도로입니다. 그 바로 이 우측 맞은편이라고 보시면 되죠. 예. 그리고 IC 직전 입구에서 저 우회전하는 길을 놓쳐갖고 못 들어오셨다면 요 지나서 여기 바로 요 정도쯤에 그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서 우측으로 보시면은 마지막 제 공장이 보이고, 그 다음에 그 간판이 중고 가전가구 센터라고 간판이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그대로 쭉 우회전을 하시면은 저 앞쪽 큰 길이 그 삼거리에서 직진하면 대구 지천으로 가고 우회전하면 공단으로 가는 길입니다. 공단으로 가는 길보다 더 우회전으로 더 꺾어갖고 밑에 농로길로 들어오시면은 이 우측 이 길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 길로 들어와서 첫 번째 이 공장이 나타나는데, 이 공장에서 바로 이렇게 진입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공장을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행사장 그 장비 렌탈 뭐 이런 거 하는 다른 업체입니다.
이렇게 진입을 합니다. 진입을 하면은 여기 플랜카드도 하나 걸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잡동사니, 뭐 화분들, 뭐 이런 거 쭉 있습니다. 있고 뭐 고철 같은 것도 지어 놨고요. 그러면서 이렇게 하우스가 있고 또 이쪽도 이렇게 하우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장입니다. 여기가 제 공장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당연히 주소 찍어 갖고 오셔도 됩니다. 주소는 왜관읍 삼청4길 23-23입니다.